자, 선생님이 초등학생임을 감안해서 많이 봐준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야. 뭐 우리 수정이 언니는 뭐 원래 잘하고 비겁하고 치사하지만 원래 잘해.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수민 표정 봐봐. 성우 형은 맨날 혼나지. 성우 형은 아마 이번 주에는 이제 생이 끝나지 않을까 싶어. 지난주에 한 번만 더 믿어달라 그래가지고 집에서 보낸다고 윤서처럼 한 번만 더 믿어줬단 말이야. 근데 윤서는 앙망진창으로라도 해는 왔지, 그지? 근데 고성우는 안 한 것 같긴 해. 왜냐면 안 보냈거든. 윤서는 그래도 한 일요일까지 보냈지, 그지? 성우 형은 아예 보내지도 않았거든. 자, 초등학생임을 감안해도 좀 정신을 차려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거지. 선생님 말이 어려운가요? 어렵진 않죠. 자, 먼저 우리 요거부터 얘기할게요. 연습장. 아니, 이렇게 반해서 번호 앞에다가 선생님 이제 칠판에다가 할 거예요, 윤서야. 자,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 연습장이라 칩시다. 그럼 우리가 반을 접어야 되죠, 중간에. 그리고 선생님 여기다 적는 거 똑같이 따라 적어야 돼요. 윤서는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번호가 한 이쯤부터 시작하지. 그리고 그 뒤에 적으니까 이게 비좁아 안 비좁아? 그러니까 선생님 연습장이 난리가 나지 자꾸. 맞아 아니야? 자, 우리 몇 페이지부터 했어요? 김수민 씨 책을 피고 기다려야죠. 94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94페이지부터 할 거고요. 자, 우리 자, 집중, 집중, 집중. 첫 번째, 색칠. 여러분, 색칠. 색칠. 집중, 색칠. 이 옆에다가 할게. 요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잖아. 그지? 얘는 2등분이고 얘는 4등분이야. 얘네들이 비교하고 싶단 말이야. 선생님이 2분의 1이랑 4분의 2가 같은지 다른지 비교하고 싶어. 근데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색칠하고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색칠하면 얘랑 얘랑 같은지 알아 몰라?
음.
똑같이 색칠하라 그랬어요. 기억나나요 그거는?
네.
두 번째, 우리가 요 파트는 이제 분수의 덧셈 뺄셈을 하고 있잖아. 선생님이 실수를 해서 약분이랑 통분 배우기 전에 덧셈 뺄셈을 먼저 잠깐 했었지, 그지?
네.
기억 안 나면 그때 거 봐야지. 봤어요?
영상 있어요.
있죠, 당연히.
그래서 오늘부터 조금 선생님도 조금 정돈해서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지금 설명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참조해서 합시다. 분수도 쌤 뺄셈쯤부터 되면은 좀 기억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치? 첫 번째. 두 번째, 문제에 잘 보면요, 우리 통분할 때 뭘로 통분해요? 분모를?
약분.
네? 분모를 약분 통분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분모를 뭘로 통분해요, 여러분?
공통분수.
공통 분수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고윤서 씨 대답을 잘해야 된다 했어요, 선생님이. 자, 이 두 친구 통분을 하고 싶어요. 통분이 무슨 말이에요? 고윤서 씨 통분이 뭐예요? 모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통분이 뭐예요? 김수민 씨, 통분이 뭐예요?
나누는 거.
뭘 나눠요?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걸 통분이라고 하죠.
네.
다시, 고윤서 씨 통분이 뭐예요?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또박또박 크게 대답하라 했어, 선생님. 태권도에서 기합 넣을 때처럼. 다시.
분모를 똑같게 만드는 거.
다시 더 크게.
분모를 똑같게 만드는 거.
분모를 똑같게 만드는 거. 그지?
네.
통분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어떻게 통분하는 게 있어요?
나누.
뭘 자꾸 나눠요? <laughs> 왜 자꾸 나는 김수민 씨 정신 차리고 대답하세요?
최대 공약수.
누구의 최대 공약수?
공약수.
뭔 소리예요? 누구의 최대 공약수? 약수의 최대 공약수 무슨 말이야? 분모의, 두 분모의.
분모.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설명할 때 단어를 외우려 그러면 안 돼. 내용을 생각을 해야지. 봐봐. 자, 여기서 피드백. 선생님 중간중간에 피드백을 주면 잘 기억해놨다가 해결을 좀 합시다. 고윤서 씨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소인수분해 하지 마라 그랬는데, 근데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 옆에다가 따로 하세요. 알겠지?
네.
얘네들이 통분하라 그러면 김수민 씨 이렇게 하지 않아요?
네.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대답도 못하면서 이걸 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
김수민 씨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최대 공약수 구하고 있어요.
누구의 최대 공약수 구하고 있어요?
분수의
분수의?
분모.
요 분모랑 요 분모, 두 분모의 최대 공약수 구하고 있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생각보다 수학도요, 한글을 잘해야 됩니다. 알겠지?
네.
내가 뭘 하고 있는지 표현을 잘 할 수 있어야 내 머릿속에 정리가 잘 되겠지.
윤서야, 된장찌개 어떻게 끓여요? 몰라요. 수민아, 된장찌개 어떻게 끓여요? 졸려요?
몰라요.
된장찌개 어떻게 끓이는지 몰라요? 엄마 된장찌개 끓이는 거 안 봤어요?
엄마가 가만히 있으래요.
아, 맞아요. 초등학생이니까. 근데 된장찌개 어떻게 끓여라고 선생님이 수민이한테 물었는데 멸치 넣고요, 된장 넣고요, 몰라요. 끓여요. 이거랑 냄비에다가 무, 처음에 뭐 하는지 사실 선생님도 된장찌개 잘 못 끓여. <laughs> 냄비에다가 물을 넣고 된장을 넣고 멸치를 넣고 불을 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순서대로 설명하는 사람이랑 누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야?
2번.
차근차근 설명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장찌개 끓일 줄 아는 사람이지.
네.
맞아, 아니야?
네.
수학도 마찬가지야. 윤서가 계산을 이렇게 하는데 그거 뭐야 윤서야? 그러면 몰라요. 이러고 있으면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야? 아니라는 거죠. 자, 첫 번째, 요렇게 분모의 최대 공약수로 통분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공통분모.
그러니까 이 공통 분모를 어떻게 만들 거냐고. 윤수민 씨 머리 아파?
졸려요.
졸려요. 왜 그렇지? 정신 차려요.
몰라요. 네.
알겠지? 선생님 목소리가 졸린가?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분모의, 아유, 글씨를 잘못 썼어.
분모의 약수?
뭔 약수야. 얘네들이 약수로 통분해? 수민아, 생각하고 대답합시다.
공.
분모의 약수를 어떻게 통분을 해요? 분모보다 작아져요, 통분하면?
아니요.
보통 통분을 하면은 분모보다 작아져요, 커져요?
커져요.
커지는데 약수로 통분을 어떻게 해요? 약수는 작잖아. 고윤서 씨, 대답해야지. 집중해야지. 얘들아, 집중해야지. 정신 차려. 초등학교 4학년, 초등학교 5학년이라고 집중 안 하는 게 정당화라는 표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이라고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하는 게 당연해요. 괜찮은 거예요.
아니요.
선생님이 이 얘기 왜 했냐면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어떤 문제는 최대 공약수로 통분하라 그러고 어떤 문제는 분모의 곱수로 통분하라 그럴 건데 어느 걸로 통분하라 그러는지 잘 읽어야지. 그럼 자, 우리 실제로 문제 한번 봅시다.
네.
37-1번. 자, 37-1번 틀린 고윤서 씨는 반성하셔야 돼요. 지금 고윤서 씨 어느 분수를 통분하고 있어요?
3분의 3,
네? 뭐라고요? 또박또박 크게 대답하세요. 고윤서 씨 혼나요?
3분의 2랑 2분의 1이요.
3분의 2를 어떻게 통분했어요? 누구로 통분했어요? 누구로 통분했어요? 3분의 2랑 2분의 1을 분모를 누구로 통분했어요?
13,
그러니까 누구로 통분했어요?
2,
누구? 이 분모가 2가 됐다고?
아니,
분모를 누구로 통분했어요?
6,
분모를 6으로 통분했지?
네.
근데 3분의 2가 6분의 3이 돼요? 이거 말이 돼요 지금?
네.
그러면 당연히 위에 그린 색칠한 그림이랑 밑에 색칠한 그림이랑 같겠어 다르겠어?
3.
심지어 색칠도 얘는 이쪽부터 하고 얘는 뒤에서부터 해. 당연히 모양이 달라요 그러면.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문제를 이렇게 푸는 게 열심히 푼 걸까요? 자, 37-3번 김수민 씨, 분모를 뭘로 통분할 거예요?
네. 분모 8이요.
분모를 분모의 뭘로 통분할 거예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
최소 잘못 적었네. <laughs> 아, 선생님도 아무 생각이 없네. 미안하다. <laughs> 선생님도 아무 생각이 없네. 미안해. 약수로 구하면 안 되지, 그지?
네.
<laughs> 최소 공배수로 구할 건데, 그래서 분모가 얼마가 됐어요 지금?
네. 분모.
고윤서 씨, 지금 분모가 얼마가 됐어요?
네. 6이요.
선생님 지금 몇 번 하고 있어? 고윤서
네.
선생님이 자상하게 이야기할 때 잘하자.
네.
우리 37-3번 하고 있어요. 고윤서 씨.
네.
37-3번 어디 있어요?
네.
37-3번 어디? 선생님이 앞에 거랑 잘라서 붙여줄게.
네.
윤서야, 집중 좀 해.
네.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하나 모르겠어 우리 애들. 물론 초등학생이라서 집중하기 어려운 것도 선생님 알아요. 아는데 그래도 좀 집중해주세요. 자, 37-3번에 윤서야, 분모가 누구랑 누구였어?
12랑 8이요.
네, 근데 그 친구를 누구로 통분할 거예요?
24요.
자, 10이랑 8을 24로 통분했다니까 무슨 얘기일까요?
최소 공배수를 구한 게 1.
요렇게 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셔야지.
네.
윤서야, 누구로 해요?
4요.
고윤서 씨 4로 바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응.
작은 수로 하는 겁니다.
응.
선생님이 계속 아니라 그러는데 윤서는 계속 여기다가 그냥 바로 해가지고 네 맘대로 하지.
응.
혼나요.
응.
자, 그 다음 요거 두 개만 곱한 게 뭐예요?
최소 공배수.
요거 두 개만 곱한 게 뭐예요?
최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요?
다,
네 개 다 곱하는 거지.
네.
집중해서 대답 잘하는 게 공부 열심히 하는 첫 번째 길입니다. 알겠지?
네.
자, 근데 김수민 씨 12 곱하기 8 하면 24가 나오나요?
네. 아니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문제를 그렇게 풀었지? 자, 그 다음에 목요일 숙제 둘 다 안 했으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어디까지 넘어갈 거냐면 선생님이 일단 둘 다 했는 거 중에 시킬 거란 말이야. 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지 얘들아. 둘 다 이거 목요일 걸 다시 하자. 자, 10분의 9 더하기 5분의 4. 자, 1번 고윤서 씨 맨 앞에 이렇게 좀 붙여서 적어요.
네.
알겠지?
네.
당연히 위에 뭐가 있어야 돼?
번호, 날짜.
자, 숙제한다.
일지.
고윤서 씨 숙제한다.
네.
뭐부터 시작해야 돼?
날짜.
오늘 며칠이에요? 9월 24일.
24일 화요일.
무슨 요일? 딱 적고. 고윤서 씨 이거 몇 페이지야?
95.
95페이지 할 거야. 이래 딱 적어놓고 시작해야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번호 1번 앞에다 딱 붙여 적어. 여기서 1번 시작하고 문제 여기 이 앞에 텅텅 비는데 거기다가 고윤서 씨 안 그래도 이거를 자 봐봐. 고윤서 씨 했는 거 보여줄게. 저는 뭐하지? 선생님 앞말이 없으면 뭔가 안 이상하나? 고윤서 씨 문제 번호를 여기다 쓰고 여기다 줄 긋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네.
왜 이러는 거야? 이만큼 다 날라가잖아. 여기 텅텅 비는데 그 뒤에는 비주가 터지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문제 그렇게 풀지 마세요.
네.
문제 적고 조금 크게 적을게 선생님이.
자, 이렇게 있다 치자. 윤서가 글씨를 너무 크게 써서 여기 비좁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밑으로 내려가야지. 자, 통분할 거야. 뭘로 통분할 거예요? 50으로 통분할 거예요?
공통분모.
이거 두 개 곱할 거예요?
공통분모.
자, 문제에서 분모의 곱수로 통분하세요 라는 얘기가 없으면은 뭘로 통분해야 돼?
최소 공배수.
고윤서 씨 방금 선생님이 했던 얘기 윤서가 다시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분모의 곱으로. 분모의 곱으로.
김수민 씨 방금 선생님이 했던 얘기 다시 해보세요.
최소 공배수로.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분모의 곱이 문제에 없으면 최소 공배수로요.
고윤서 씨 뭐라고요?
문제에 분모의 곱을 하라는 말이 없으면 최소 공배수로 해요.
조금만 더 또박또박 크게 대답하면 좋겠어요, 윤서야.
네.
자, 그래서 없으니까 통분할 거야. 근데 고윤서 씨 어떻게 해? 이렇게 하지?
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밑에다가 따로 하세요.
네.
알겠지?
네.
됐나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누구예요?
12.
선생님이 헷갈리니까 이렇게 적어라 했던 거야. 그래요, 안 그래요? 자리가 없어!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적을 거야? 김수민 씨, 이렇게 분모가 똑같아야 더하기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분모가 다른데 네 맘대로 막 분모도 더하고 분자도 더하고 난리가 났어. 근데 나중에 기억이 났잖아, 김수민. 숙제하다가 기억이 났지?
네.
앞에 거 다시 해야지. 앞에 건 그대로 냅둘 거야.
안 돼요.
자, 됐나요?
네.
이대로 냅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대분수로 바꿔요.
네, 초등학생이라서 대분수로 바꾸셔야 돼요. 맞나요?
네.
그럼 이렇게 문제 딱 끝났으면 여기다 줄 치고 아래로 줄 치는 거예요, 고윤서 씨.
네.
알겠지? 너무 이렇게 조그맣게 쓰지 마. 자, 봐봐. 줄공책 있잖아. 지금 수민이는 줄공책 아니라서 괜찮은데 만약에 줄공책이잖아. 칸이 너무 작잖아. 그러면 이렇게 칸 두 칸 드세요. 이렇게. 이게 지금 선생님이 칸 표시한 거야 지금. 이렇게 쓰시면 되잖아. 맞아 아니야?
그죠.
그렇게 작게 써가지고 자꾸 뭐라 적었는지 모르겠고 틀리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한 개 더 혼낼 거. 뭐? 5번도 그렇고 여기 5번. 요거 말고 뒤에 거 볼게요. 뒤에 5번. 바로 뒷 페이지 5번. 계산 결과가 더 큰 것에 기호를 쓰래요.
네.
계산을 안 하고 기호만 쓰면 돼요? 그러고 둘 다 틀리지. 누가 문제를 그렇게 풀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뒤에 더 넘어가 볼게요. 101페이지 3번. 연습장에 예쁘게 계산을 하라는 거지. 계산도 안 하고 줄만 찍찍찍찍 꺼놓으면 됩니까?
아니요.
지금 둘 다 이랬어. 봐봐. 김수민 씨는 계산했네. 그래도 얘는. 오, 봐봐. 계산했어, 안 했어?
알겠어요.
이러면 안 돼요.
네.
여러분들 집중. 선생님 이렇게 숙제하면 숙제 검사 안 해준다 진짜. 자, 봐봐. 선생님이 기다려주고 얘들아 요렇게까지는 해줘야 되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네.
그리고 초등학생이라서 선생님이 계속 기다려주고 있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계속은 안 돼. 계속 이렇게 엉망진창은 안 돼, 얘들아.
네.
고윤수 씨 오늘 필통 있어요?
저 필통 학교에 항상 학교에서 잃어버려요.
아, 시끄러워요. 그거 안 중요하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해. 지우개 있어요, 없어요?
지우개
선생님 없으면 나머지로 곱하기 몇 문제 시킨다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오늘 안경도 가져왔고 숙제도 어쨌든 하셨으니까 목요일 숙제만 가져와서 검사 맡으시면 보내줄 건데, 이런 거 선생님이 지금 미리미리 경고하고 있지?
응. 응. 응.
선생님 이런 거 안 참을 거야, 안 봐줄 거야, 해, 안 해? 계속 이러시면 곤란하다.
응.
알겠지? 연습장 깨끗한 뒷페이지에다가 김수민 씨 연습장 펴봐요. 깨끗한 뒷페이지에다가 여기다가 옳지. 95페이지 다시 해볼 거예요. 언제부터? 6시 정각부터. 오늘은 수업 듣느라 힘들었으니까 6분 쉽시다. 알겠지?